이게 아웃소싱이라는 게 뭔지 알아요?
아웃소싱이요?
어, 아웃소싱.
글쎄, 음, 이를테면 내가 음,
일거리를 잡아서 다른 데다 전해주고 일 시키는 거죠.
내가 할 수도 있잖아.
나의 capa가 좀 달린다, 좀 힘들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있기 때문에 더 추가적으로 하기 힘들면 외주를 주거나 이를테면은 뭐 협력업체를 두거나 해서 이렇게 뭔가를 진행할 업무를 나 대신 이제 진행을 시켜서
음, 음,
이제 내가 그 일까지 같이 이를테면은 뭐 견적을 받아오든 오다를 받아오든 뭐 이런 식으로 하겠죠, 진행을.
음.
어, 그걸 이제 말 그대로 아웃소싱 하는 거죠. 인원도 마찬가지고 생산 제품도 마찬가지고.
아, 그러면 내가 오더를 받아가지고 다른 데다 일을 줄 거면 내가 직원들 뽑으면 되지.
그렇죠.
왜, 왜 아웃소싱을 줄까?
계속 유지를 하기에는 또 뭔가 좀 불합리한 부분이랄까?
음,
약간 좀 어떻게 보면 지금 당장은 뭐 그렇더라도 나중에 차후에 이를테면 이 인원에 대해서 이 업무가 그대로 쭉 되면 모르겠는데 안 되는 경우가 있다든지, 말 그대로 이게 어느 정도 이 기간 안에만 이렇게 적용이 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또 있겠죠.
음, 음, 음.
아무래도
그렇다면 분업이라는 개념은 뭘까? 분업.
분업. 분업은 한 가지 어떤 전체적인 프로젝트를 위해서 여러 사람들이 뭐 이를테면 너는 마케팅, 너는 제조, 나는 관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분업을 해서 뭐 이 하나의 제품을 뭐 소비자한테 뭐 판매하기 위해서, 고객에게 판매하기 위해서 거기까지 준비가 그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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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효율성을 더 높이는 거죠.
그렇지.
음, 그렇죠.
효율성을 더 높인다. 아웃소싱도 마찬가지예요. 효율성을 높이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어. 가령 이 벽지를 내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는데 전문가한테 맡기면은 내 시간을 세이브할 수 있고요. 조금 더 퀄리티가 좋게 나와. 그죠?
그렇죠.
어, 대신 내가 하면 비용 세이브야. 그 사람들의 인, 인건비라든가 전문 인력이면 더 비싸니까 인, 인건비라든가 이런 거를 안 들이고 내가 한다 그러면 비용 세이브는 발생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내 몸은 죽음이죠. 이게 무슨 소리냐면 내가 어떠한 일을 지금 이걸 해야 돼. 그리고 이거 말고 또 이만큼의 일이 또 있어. 이거 말고 또 이만큼의 일이 또 있어. 이럴 때 내가 이걸 다 하려고 하면은요, 내 시간과 육체적인 노동력을 투입을 하면 돼요. 그럼 나는 휴식이라는 시간이 없네.
그러면은 이제 그때 고- 고민을 하는 거야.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뭐냐예요. 이 세 가지에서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뭐냐. 그럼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하나만 하는 거야. 하나만 하고 나머지를 맡겨. 맡긴다 그러면 나머지 맡길 때 고민하겠죠. 더 잘하는 거. 얘가 잘하냐, 얘가 잘하냐. 고민하기도 하고 이 업체가 무엇을 잘하냐 고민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걸 맡기는 거예요. 그럼 맡기면 맡긴 다음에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감독, 관리 감독.
관리 감독도 아웃소싱 주면 돼요. 내가 꼽, 꼽아놨잖아. 찾아놨잖아. 그럼 믿고 맡기는 거야, 그냥. 그걸 왜 또 신경을 써요? 내 에너지를 거기다 왜 또 쓰냐고. 믿고 맡기는 거예요. 지금 최근에 어 이제 복귀를 해가지고 진행을 하면서 그 사람의 진행 상황과 이 매출의 사이즈, 매출의 사이즈의 상황과 기존에 다른 사람들이 어, 저 사람 잘한다라고 했던 비츠의 사이즈 상황이요, 더블이 넘어가요. 기존에 잘한다는 사람이 더 더블이 넘어가. 근데 내가 가르치는 거 보면은 올라가는 걸 보면 한쪽은요, 오자마자 내가 뭘 하고 있어요? 그냥 이야기한 다음에, 이야기만 한 다음에 본인이 할 걸 시켜버리고 있어요. 한쪽은. 한쪽은 시키면서 그냥 내가 가만히 있어요. 아무 말도 안 해요. 물론 러시아 말이야. 내가 못 알아들어. 그러니까 더 믿을 수밖에 없는 거야. 그냥 믿고 내두는 거야. 알아서 설명해요. 다음 주에 왔을 때 뉴트리라이트 설명하라고 했어요. 알았대요. 근데 한쪽은요, 다음 주에 설명하라고 했어요. 이것저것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아직 진행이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거 안 깨면 에스피를 못 간다고 그러고, 그러고 있거든. 한쪽은 오히려 가능성이 더 커. 맡기기 때문에, 맡겼기 때문에 실력이 더 빨리 늘어날 수 있었어요. 그 사람이 머리가 좋아서 그러는 게 아니라 굉장히 답답했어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내 말귀를 못 알아듣는 것도 있었고, 못 알아듣는 원인 중에 하나가 언어 문제였어요. 그래서 그냥 맡겼어요. 그래도 속 터져요. 뒤집어져요. 내가 하는 말을 못 알아듣는 거야. 언어 다 다르니까 더 심한 거죠, 그게. 그래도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가르치고 또 가르쳤어요. 계속 가르치는 포인트가 뭐였냐면 그 사람은 나한테 일 대일로 계속 왔었거든. 계속 가르치면 뭐냐면 그 사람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던 거예요. 근데 여럿이 있는데 묻혀가지고 한, 한 사람이 거기에 묻혀 들어와요. 그러면은 그 사람을 놓고 가르치기가, 그 사람한테 기회를 주고서는 그 사람한테 이것저것 하게 하기가 빈도수가 떨어져. 그러니까 개인적인 실력을 높여놓기가 어려웠던 거예요.
나는 그 사람한테 아웃소싱 시킨 거예요. 내가 할 수 있어. 내가 뉴트리를 못해, 아티스트를 못해, 데모를 못해. 데모 책까지 만든 놈인데. 전부 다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전부 다 할 수 있는데 맡긴다고 그러면은요, 속 뒤집어지는 거야. 가령 현수 씨를 가리킬 때 현수 씨가 그때도 역차별 당한다고 나한테 막 계속 딴지를 걸었단 말이에요. 역차별 당한 거 맞아요. 근데 그렇게 가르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현숙 씨가 뒤에서 합류했잖아요. 나중에. 근데 현숙 씨가 스스로 해내고 현숙 씨가 본인의 역할을 못 해주면은요, 내가 따따블로 일을 하게 되는 거야. 그럼 내가 따따블로 일을 하게 되면 현숙 씨 하나를 뒤를 케어하게 되면요, 어쨌건 내 와이프잖아요. 그러면 나는 현숙 씨한테 더 기울 수밖에 없어. 똑같이 A라는 사람도 B라는 사람도 C라는 사람도 있어. 근데 거기 현숙 씨가 있는 거야. 그러면은 현숙 씨가 요구하는 방향으로 기울 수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는 거야, 그건. 맨날 보는 사람이니까. 그러면 A와 B와 C한테 내가 줄 수 있는 에너지가 적어져요. 그래서 계속 얘기한 게 있어요. 내가 당신한테 힘을 빼야 다른 사람들 키워낸다. 계속 그랬다고. 그러면서 현숙 씨를 굴리기 시작한 거야. 굴린 방법 되게 심플해요. 데리고 나가. 데리고 나가가지고 그때는 어쩔 수 없었죠. 안 쫓아다녔을 때. 발목 부러졌을 때. 발목 부러진 핑계로 당신 집에 있으면 꼼짝 못하니까 굶는다. 데리고 나갔어. 그래가지고 이쪽 미팅에서 내가 데모 보여주고 설명하고 다음 미팅 가가지고 안 봐. 그때는 관심도 없었으니까. 다음 미팅 가가지고 뭐 했는데요. 그냥 하세요 그랬다고. 근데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었던 게요. 내가 하라고 하는데 안 하면은요, 그 소비자 앞에서요 뭐가 되는 거죠? 날 개무시하는 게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럼 하는 걸 보는 내 입장에서는요, 똥꼬가 쫄깃쫄깃 하는 거지. 왜? 잘 못할 거니까. 그러건 말건 냅두는 거예요. 그거를 한 날 동안에 같은 데모를요, 두 번, 세 번 넘어가 봐봐요. 내가 한 번 보여주고. 지금은 알아서 해요. 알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신경을 안 써도 돼. 알아서 데모 준비 다 해놓잖아. 그리고 알아서 본인이 데모하고 설명하고 다 한다고요. 그게 아웃소싱이라는 거예요. 내가 못해서 시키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능력을 내가 사는 거야. 어떻게 해요? 시간적으로. 결론은 미팅에서도 실제로 내가 뭐 본계적을 하자 뭐 하자 뭐 계속 하는 것도요, 사실은 그 사람의 실력을 늘 높이려고 하는 거예요. 누구한테는 책을 주고 책을 읽고 얘기 좀 해달라 그랬어요. 그 사람한테 맞는 거야. 그게 지금 필요해서 그 얘기한 거예요. 근데 아직 안 하고 있어요. 기다려야 돼요. 언젠가 하겠지.
그 사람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어요. 그게 핑계일 수도 있고, 그리고 바빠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내가 원하는 게 만약에 십이었다. 누군가는 이십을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근데 누군가는요, 일이라도 쫓아온다는 거죠. 근데 누군가는요, 일도 쫓아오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냥 저한테 맡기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어, 어저께도 현숙 씨가 누군가를 이렇게 초대를 했어. 그 사람을 초대하려고 기를 썼어요. 기를 썼는데 기존에 실패를 했었어. 근데 또 초대를 한 거야. 초대해서 이제 얼떨결에 왔죠. 일단 오면 다 해결돼 버리잖아. <clears throat> 그 사람이 원하는 거를 일단 잡아놓고 그 사람이 그거에 대한 니즈가 있는 상태에서 내 앞에 오면은 다 해결할 수 있잖아요. 진짜로 여기 앉아있다가 일어나기도 전에 한 삼, 사십 분 얘기했나? 일어나기도 전에 여기 올 때는 눈이 압이 차고 아프고 피곤해서 깔아져가지고 죽을 것 같았는데 지금 왜 괜찮냐고 만들어 놓잖아요, 그렇게. 근데 그것도 초대의 스킬이거든. 한두 번 해서 되는 게 아니야. 데모도 마찬가지고 자기가 해야지 실력이 일어나요. 여러 변수가 있어요. 내가 한 번 보인다 해가지고 다 그게 똑같진 않거든. 사업 설명도 마찬가지고 제품 설명도 마찬가지고 모두 다 변수가 있는 거예요. 그거를 내가 스스로 경험하지 않으면은요, 그 다음 진행이 어려운 거예요. 아까 아웃소싱 얘기했잖아요. 만약에 이거를 포장한다고 하자고요. 누구는 뚜껑을 덮어서 밀어. 라인 타는 거 알죠, 공장에서. 누구는 뚜껑 덮어서 밀고, 누, 누구는 거, 거기에 <clears throat> 이 스패츌러 넣고, 누구는 깍대기 접고, 누구는 깍대기에 넣고, 누구는 그 뚜껑 덮고, 마지막에 박스에 넣고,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을 세워놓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하는 거야. 근데 내가 공장에서 일을 할 때 그 라인을 태울 때요, 사람마다 능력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어느 공장에서는 두 명, 어느 공장에서는 한 명, 막 다르게 다 배치를 한단 말이에요. 그 배치를 하려면 다 알아야 돼요. 그 사람의 특성을. 근데 그 사람이 일을 와서 처음에 왔다고 가정하자고요. 공장에서 일을 할 때 웬만하면은 외주 인력을 안 쓰려고 그러는 게, 외주에서 이제 왜 그 다 당일치기 오는 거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완전 잡부만 시켜요. 그 사람의 능력을 몰라. 모르기 때문에 라인에 투입을 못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쓰레기 취급하고 다 잡부만 시켜요. 근데 그렇게 잡부시키는 거 말고 만약에 내가 취직을 했는데 본인의 능력을 얘기를 안 해. 그러면은요, 공장에서 뭐가 되는지 아세요? 라인에 못 넣는 거야, 그 사람을. 잡부처럼 똑같이. 그러면은 외톨이가 돼버리는 거야. 공장에 적응을 못 해요. 그러면은 잘리거나 짜-, 본인이 스스로 자르거나 이렇게, 이렇게 돼버리거든. 마찬가지로 비즈니스 요구하는 항목들이 참 많단 말이에요. 처음부터 그걸 다 배운다? 어렵죠. 아까 얘기한 그러한 공정들이 내가 하나씩 하나씩 경험을 해봐야지 관리자 입장에서는 빼고 넣고를 다 해요. 그래서 그걸 다 볼 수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본인이 잘하는 거를 찾아야 된다라고 표현하거든요. 암웨이에서. 본인의 강점을 찾아야 된다. 강점 다 달라요. 주력 제품이라는 것도 있고요. 다 달라요. 누구는 동기부여를 잘해. 누구는 사업 설명을 잘해. 누구는 데모를 잘하고요. 누구는 화장품을 잘해. 다 다르단 말이에요. 요, 요, 요번에도 강남에서 라이브 강의를 한다고 그랬을 때 라이브 강의의 특징이라는 게 있어요. 라이브 강의의 특징 때문에 누구를 얘기를 해야 되나 그러다가 그래, 그 친구가 그걸 할 수 있어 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나는 그 친구를 콜을 한 거예요. 천안에서부터 열한 시 강의를 들어가려면 열 시에 도착을 해야 돼. 여덟 시에 출발한 거야 이게. 그리고 여덟 시에 왔어요. 근데 그 전날에도 그 전주에도요 계속 그랬어요. 떨려 떨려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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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난 알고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계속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그날 와가지고도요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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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요. 끝나고도 죽는 자 떨려 떨려 그러는데요. 듣는 사람들은 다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명강사 나왔다고. 걔가 계속 평소에 홈미팅에서 내가 뭘 시켜 이렇게 이렇게 시켜보고 저렇게 시켜봐요. 시켜봤을 때 예, 미팅 중인데 금방 전화드릴게요. 네. 저 지금 바쁘다고요. 전화하신, 전화 드린다고요. 자, 걔 능력을 알고 있으니까 딱 그거 맞는 거를 걔한테 오더를 한 거예요. 근데 그 친구가 내가 이야기했을 때 못한다고 겁을 먹으면서도 그러면서도 했단 말이야. 근데 본 실력이 나와버리잖아요. 가끔은 본인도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난 그걸 어떻게 캐치했냐고. 홈미팅 할 때마다 걔가 그거를 이야기를 하는 걸 봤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내가 삼 퍼센트부터 홈미팅을 했다. 집에서 홈미팅을 만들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데 센터로 갈 수도 없고 그리고 스폰서의 지원을 받는 것도 쉽지가 않은 상황이었어요. 정말 어려웠어요. 여덟 시에 미팅을 하기로 했으면은요, 일 끝나고 뭐 하고 지금의 제 파트너가 되어 있는 그 당시 플래티넘 사장님이 천안에서부터 올라오잖아요. 내 바로 위에 친구는 진짜 쥐뿔도 몰랐고 천안, 천안부터 올라오면은요, 여덟 시에 도착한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야. 내가 강, 강동 가는 게 그랬던 것 마냥. 내가 혼자 진행해야 돼요, 어차피. 그분들은 끝나기 전에 와가지고 잠깐, 잠깐 얘기하고 라면 있지. 라면 끓여 먹고, 라면 좋아하시거든. 그리고 냉장고에 얼음 없다고 구박 좀 하고. 얼음 내가 냉장고에 안 넣어놓잖아. 지금도 그러지만. 그리고 이야기하고 가는 거예요. 진행은 내가 다 해야 됐어요. 그럼 실력은 누가 늘어났을까? 나만 늘어났던 거야. 계속 난 초대를 하고요. 그분 초대한 분한테 무언가를 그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걸 가르쳐야 되, 되는 거예요. 그 고민을 해야 되고 그걸 해결해 나가야 됐던 거야. 그러니까 내, 내 실력만 늘은 거죠. 그 뒤에 내가 홈미팅을 하면서 눈, 눈에 했던 얘기 기억할 거예요. 내가 화요일날 홈미팅 하나를 없애려고 그 고민을 했었어요.
해도 해도 안 되는 거야. 해도 해도. 근데 해도 해도 안 되는 이유를 계속 얘기했잖아요. 뭐였는지. 내가 가르치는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난 실제로 그 미팅을 통해서 내가 배웠어. 다. 계속 고민하니까. 가르치려고. 근데 왜 해도 해도 안 됐을까요? 왜 그 미팅을 없애려고 했을까요? 아까 얘기했던 서나탈리아. 그 당시에는 한국말이 안 됐어. 지금은 한국말 나랑 돼. 내가 하는 말 알아들어. 내가 말만 빨리 안 하면. 근데 그 당시에는 그것도 어려웠어요. 오로지 나 암웨이 하고 싶어요. 돈 벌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이거였어요. 나한테 할 수 있는 말이 없었어요. 사장님 이거밖에 없었어요. 못 알아듣는 사람 한 명 앉아있지. 알아듣는 것 같은데 아무런 행동 없는 사람 한 명 앉아있지. 한국 사람인데 한국말을 못 알아듣는 인간 하나, 앉아, 하나, 하나 앉아있지. 근데 세 명 다 행동을 안 했으면은요. 세 명 다 내가 그 미팅 벌써 포기했을 거예요. 근데 한 명이 행동을 하고 있는 거야. 한국말을 아예 모르는 그 사람이 행동을 하고 있는 거야. 나 솔직히 그 사람 한 명 때문에 그 미팅을 끌고 갔어요. 나 죽는 줄 알았어요. 화요일날 미팅 하고 나면은요, 수요일날 쭉쭉 가라져. 왜? 아무리 가르쳐도 행동이 없어. 아무리 가르쳐도 그 다음날, 그 다음 주에 와가지고 뭐를 해봐라 라고 해도요, 이거를 안 해. 그러면 가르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죠? 진행이 안 되는데? 진짜로 나 서나탈리아 하나 때문에 그걸 끌고 갔던 거예요. 말귀도 못 알아듣는데 한국말도 모르는 사람이 하려고 하거든. 내가 스케줄 써봐라. 내가 못 알아봐, 러시아 말을. 본계적 해봐라. 못 알아봐. 다 통역해서 봐야 돼, 번역기로. 하거든. 유일하게 한 사람이. 근데 그 유일하게 한 사람이요, 나랑 한국말이 되기 시작하면 성장을 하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래놓고 십이월 달에 우즈베키스탄에 갔다가 비자 때문에 일월 달에 어머니가 아프, 아프시다고 러시아에 들어갔다가 이월 달에 우즈베크 돌아왔는데, 거기 돌아와야 되는데 이월 달에 터, 터졌다는 코로나가. 그리고 이, 이제 들어온 거잖아요. 팔 개월이야. 팔 개월 만에 들어왔어요. 근데요, 팔 개월이면은요, 어떻게 됐을까요? 이제 막, 이제, 이제 막 새싹인데.
다
죽었어야 정상이야. 다 없어졌어야. 근데 팔 개월 동안 성장했어요, 오히려. 뭐 해놓은 거지 알아요, 그 사람이? 나랑 연결을 제대로 시켜놓은 거야. 그리고 거기 앉아가지고요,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야. 집 밖을 못 나가니까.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사장님 큰일 났어요. 왜? 갖고 온 비타민 다 먹었어요. 갖고 온 화장품 하나도 없어요. 다른 거 쓸 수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집 밖에도 못 나가는 거야. 거기서는. 우리나라하고 또 상황이 또 달랐어요, 거기는. 그리고 마트 가려면 한국, 한국을 왜 좋아하는지 알아요? 집 나가면 다 있다고. 하, 한참을 가야지 마트가 있고. 병원 한번 찾으려면 난리가 나고. 이런 환경에서 그 와중에 집 밖에 출입금지가 돼 있는 거야. 우리나라 출입금지 안 시켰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인스타 에스엔에스만 한 거야. 자기 소비자들하고요, 계속 에스엔에스로 소통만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요, 나랑 이리나를 찾은 거예요. 계속 뒤에서 그것만 시킨 거예요. 오히려 성장했어요. 가기 전보다 더. 그게 네트워크예요. 내가 소나타 시킨 게 그거란 말이죠. 스스로 할 수 있게 한 거야. 설명하는 거 보면은요, 느낌으로 알아요. 러시아 말을 몰라도. 직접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웃소싱을 맡길 때 속 터진다니까? 뭔가 의심스러울 수도 있고 믿고 그냥 맡기는 거야. 그걸 기다리다 보면, 그 옛날에 그랬어요. 다 다이아몬드 여기에 이게 숯검댕이가 되도록 타가지고 타다 못해 그게 굳어가지고 열불이 나서 다이아몬드가 된다고. 이런 말이 있어요. 가리키는 스킬이 좋아서 다이아몬드가 되는 게 아니야. 파트너한테 파트너의 능력을 키워주고 그 파트너가 스스로 날개를 펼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그러려면은요, 맡겨야 돼요. 맡겨야 되는데 맡기는 그 파트너가 해야 되는 거지, 결론은.
그래서 지금 녹화 중이신가요?
네.